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욥기 10장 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욥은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애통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신이 지금 처한 이 상황이 얼마나 불공평하게 느껴지는지, 얼마나 희망없게 느껴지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원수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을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욥은 심지어 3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학대하는 것 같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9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창조하여 놓고서는 왜 이제야 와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왜 멸하려고 하시는지 고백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마지막 18절에서 22절 말씀에서는 자신의 이러한 상황이 마침 태어나자마자 죽는 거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욥은 오늘 10장 말씀에서 자신이 느끼는 아주 솔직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스스로의 힘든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힘들다고 짜증내고 화를 내는 것이 아닌 욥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에게 따지며 하나님께서 왜 이런 상황을 허락하셨는지 하나님 앞에 직접 토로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가끔 오늘 본문과 같은 말씀들을 접하게 되면 어떤 분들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무례하게 대해도 되는지, 거룩하시고 좋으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자신의 상황에 대한 분풀이, 화를 내도 되는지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신의 고난과 고통을 하나님 앞에 다양한 방법, 다양한 언어로 솔직하게 토로해내는 마음은 물론 욥기가 대표적이긴 하지만 시편에도 많이 나오며 선지서에들도 많이 나오며 성경 곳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이러한 토로를 할 이유 자체가 없는 것이 가장 좋을 수도 있겠지만 죄가 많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그리고 죄를 짓는 한 인간으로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은, 모든 면에서 혼자인 것 같은 그러한 상황들을 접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이 닥쳤을 때 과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솔직한 감정들을 털어놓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는 내가 부모로서 나의 자녀가 그랬다면 어떨지를 생각해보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음이 찢어지는 고통을 경험하면서도 스스로의 감정을 잘 다스려 부모님 앞에서는 대견하게 모든 것이 괜찮다고 아무 문제 없다고 말하는 것이 부모로서는 어떠한 느낌이 들까요? 아마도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자녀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혼자서 힘들어하는 것보다 부모인 나에게 찾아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아픔과 슬픔들을 표현이 조금 거칠더라도 나와 솔직하게 나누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도 비슷하게 생각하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아픔과 고통과 시련들을 이해해준다 하더라도 그들의 공감과 그들의 이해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그것과 우리의 마음이 그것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마음을 치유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나의 마음을 솔직하게 토해낸다면 다른 어떤 것보다 아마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가장 좋을 것이며 하나님께서도 아마 이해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어떻게 보면 욥이 하나님 앞에 많이 무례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욥기의 마지막 장들을 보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욥의 그러한 마음을 다 듣고 계셨고 다 알고 계셨고, 물론 욥이 생각했던 방법과는 조금 다르지만 욥의 의문들에 직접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와 동시에 하나님께서 욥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고통과 아픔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에 우리의 그러한 모든 경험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알고 계신다는 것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어떠한 특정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왜 당장 해결해 주시지 않으시는 건지, 처음부터 왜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야만 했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릴 때 욥기 전체의 말씀처럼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물론 욥처럼 그 회복이 물질적이거나 세상의 풍요로움이 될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 회복이 우리의 마음의 회복이 될 수도 있고 영적 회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나 자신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더 많이 사랑하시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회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든 믿는 자들은 결국에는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에 저와 여러분은 지금 당장은 힘들지라도 영원을 바라보며 믿음 안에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을 통해 끓어오르는 우리의 마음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오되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언젠간 우리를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그렇게 느껴지지 않더라도 우리의 고난과 힘든 가운데에서 그 누구보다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언젠가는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우리 모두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주변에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욥과 같은 경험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를 통해서도 그 사랑이 전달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